안녕하세요. 토토기술사입니다. 8월 31일 토픽 축구 22경기 시작하겠습니다. 8월 마지막 날인데요. 오늘 적중으로 마무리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시작해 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경기 같은 경우는 무승부가 참 많이 나왔어요. 정배, 낮은 배당의 경기들이 무승부가 나오면서 그 조합, 제가 보내드린 조합에서 정배 조합 하나, 패와 핸승 하나만 되고 나머지는 조합에 실패를 했는데, 이 정배 나올 것들이 무승부가 많이 나왔고 핸디캡으로 해서 좀 역배 나올 것들은 조금 적중이 됐는데 아쉽게도 정배에서 좀 많이 적중이 실패를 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 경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277번 엠폴리와 엘라스, 엘라스의 정배이고 14위와 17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무가 둘, 승이 하나, 패가 하나였고요. 라이브 스코어 무 40%였습니다. 저는 이거 무승부, 핸승, 언더로 예측했습니다. 280번 삼프도리와 라치오, 라치오의 정배고 18위와 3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패가 셋, 승이 한 곳이었고 라이브 스코어 패 86%였습니다. 저는 이거 패, 햄패, 오버로 예측했습니다. 283번 우디네세와 피오렌티, 피오렌티의 정배고 11위와 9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무가셋, 승이 한 곳이었고요. 라이브 스코어 패 54%였습니다. 저는 이거 역배로 좀 봤습니다. 역배 승, 핸승, 언더로 예측했습니다. 286번 PSV와 폴렌담, PSV의 정배고 3위와 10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4군데 모두 승을 예측했고요. 승, 마이너스 2점 했을 때도 핸승, 3.5 기준 오버로 예측했습니다. 289번 앙제 SCO 대 랭스, 앙제 SCO의 정배고 17위와 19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4군데 모두 무승부로 예측했고요. 저도 무, 햄패, 언더로 예측했습니다. 292번 리옹과 오세르, 리옹의 정배고 4위와 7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승이 3곳, 패가 한 곳이었고요. 저도 승, 핸승, 3.5 기준 언더로 예측했습니다. 자, 이 회색으로 표시한 거는 배당이 너무 낮아서 일반으로 베팅하기엔 너무 낮은 금액이어서 이렇게 표시를 해드렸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무조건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고, 여기 무조건 깨지는 경우가 요즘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굉장히 낮은 배당임에도 불구하고 깨지는 경우가 나타나니까 이 점도 꼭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295번 AS 모나코와 트루아 AC. AS 모나코의 정배고 12위와 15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승이 3곳, 무승부 한 곳이었고요. 전승, hen승 3.5 기준 언더로 예측했습니다. 299번 몽펠리에와 AC 아작. 몽펠리에의 정배고 8위와 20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승이 2곳, 패가 2곳이고요. 저는 승, hen승, 언더로 예측했습니다. 302번 알시스트라와 낭트. 알시스트라의 정배고 16위와 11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무가셋 승이 한 곳이었고, 저는 이거 무승부 햄패 언더로 예측했습니다. 311번 본머스와 울버햄프. 울버햄프의 정배이고 17위와 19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승이 2곳, 무가 한 곳, 패가 한 곳이고요. 저는 이거 패, 햄무 언더로 예측했습니다. 314번 아스널과 에스턴. 아스널의 정배고 1위와 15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4군데 모두 승을 예측했고, 저도 승, hen승, 오버로 예측했습니다. 318번 맨체스터 시티와 노팅엄포. 1.01배, 이거 아주 극악의 저배당이네요. 2위와 14위의 대결이고 해외 베팅업체 4군데 모두 승을 예측했고요. 승, 마이너스 2점 했을 때도 hen승, 3.5 기준 오버로 예측했습니다. 325번 웨스트햄과 토트넘, 토트넘의 정배고 16위와 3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패가셋 무가 한 곳이고, 저도 패, 햄무 언더로 예측했는데, 우리 손흥민 선수가 지금 경기력이 안 나오고 있는데 선발 출장이 안 될 수도 있다는 불길한 뉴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히샬리송이 선발에 나올 것 같다라는 이런 것도 있는데, 오늘까지 손흥민 선수한테 기회를 줘서 좋은 성적 냈으면 좋겠습니다. 328번 유벤투스와 스페치아. 유벤투스의 정배고 8위와 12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승이 3곳, 패가 한 곳이고요. 저는 승, hen승, 오버로 예측했습니다. 332번 나폴리와 US 레체. 나폴리의 정배고 1위와 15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승이 2곳, 무승부 한 곳, 패가 한 곳이고요. 저도 승, 햄무, 3.5 기준 언더로 예측했습니다.
336번 리버풀과 뉴캐슬, 리버풀의 정배고요. 9위와 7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승이 3곳, 무승부 한 곳이고, 저도 승, 헨승, 오버로 예측했습니다. 340번 트벤테와 엑셀시오, 트벤테의 정배고요. 6위와 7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승이 3곳, 패가 한 곳이고요. 라이브스코어 승 60%였습니다. 저도 승, 햄무 3.5 기준 언더로 예측했습니다. 343번 랑스와 로리앙, 랑스의 정배고 3위와 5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승이 3곳, 무승부 한 곳이고요. 라이브스코어는 승 92%였습니다. 저는 이거 무승부로 예측했습니다. 무, 햄패, 언더로 예측했습니다. 346번 릴 OSC와 OGC 니스, 릴 OSC의 정배고 6위와 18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승이 2곳, 무승부 한 곳, 패가 한 곳이었고요. 저는 무, 햄패, 오버로 예측했습니다. 349번 마르세유와 클레르몽, 마르세유의 정배고 2위와 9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4군데 모두 승을 예측했고요. 승, 헨승, 오버로 예측했습니다. 자, 353번 스타드렌과 브레스트, 스타드렌의 정배고 13위와 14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4군데 모두 승을 예측했고요. 저도 승, 햄무, 오버로 예측했습니다. 357번 툴루즈와 PSG, PSG의 정배고 10위와 1위의 대결입니다. 해외 베팅업체 패가 둘, 승이 한 곳, 무가 한 곳이었고요. 저는 패, 햄패, 3.5 기준 오버로 예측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경기 수는 이렇게 22경기나 되지만 사실 너무 낮은 경기들이 많아서 조합을 하는 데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일반 경기, 조합에 넣을 수 없는 경기들, 맨체스터 시티라든지 PSV, 리옹, 1.2보다도 안 되는, 저는 기준을 1.3으로 뒀었는데, 1.3으로 따졌을 때 정배당은 넣기 어려운 경기들이 지금 너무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조합하기가 참 어려운데, 이런 경우는 핸디캡으로 해야 되는데, 이런 똥배가 깨지면 기분이 상당히 안 좋기 때문에 참 리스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문자 조합, 제가 지금 영상 찍는 시점이 11시 15분인데요. 12시, 1시, 1시까지, 늦어도 1시까지는 문자 발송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로또픽 구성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지금 똥배가 너무 많아서 로또픽을 가져갈 수 있는 경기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그런 경기로 조금 나온다면 로또픽도 따로 발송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에게 문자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안내 보시고 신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적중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